안녕하세요, 다올인입니다. 952회 마지막 영상 로또 종합 제외수 3부 시작하겠습니다. 종합 제외수 1차부터 15차까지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요거 보시겠습니다. 제외개수는 20개, 남은 당번수는 25수입니다. 2번, 3번, 6번, 8번, 9번, 11, 12, 16, 18, 20, 21, 25, 27, 28, 32, 36, 37, 39, 40, 42. 이렇게 해서 제외개수 20개입니다. 보셔가지고 뭐 1부나 2부 영상에도 말씀했듯이 좋은 당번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전부 다 완제됐으면 더욱더욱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다른 회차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951회 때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요 라인 제외수 11차 여기서 세수가 빠지는 바람에 타격이 크네요. 지금 2번하고 12번만 빠졌어도 5수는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950회는 3.5수 나왔고 949회는 2.5수, 948회는 5.5수 나왔고 947회는 4.5수, 그리고 946회는 2수. 2수 나온 게 딱 3번 있습니다. 3번. 946회하고 951회, 그리고 949회. 이렇게 딱 3번만 2수 나왔고 전부 다 뭐 3.5수, 최하 3.5수, 4수, 5.5수, 6.5수 다 나왔었는데 그 세 번이 딱 정말 타격이 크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940회 같은 경우는 26수 중에 보너스 볼 하나 틀리고 전부 다 다 나왔고, 여기도 939회도 28수 중에 여기도 보너스 볼 하나 틀렸고, 여기 같은 경우는 938회 같은 경우는 23수 중에 23수 다 완제됐고요. 937회도 다 완제됐고요. 23수 다 완제됐고, 936회 같은 경우는 하나 틀렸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5.5수, 6수네요. 6수. 보너스 볼 하나만 틀렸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5수, 여기 하나 틀렸네요. 잠깐만. 그러면은 아, 여기 하나 틀렸구나. 936회 5수입니다. 5수. 4.5수, 5.5수, 5수. 931회도 3.5수, 930회는 6.5수. 27개 제외 개수 중에 전부 다 완제됐습니다. 여기도 5수, 21수죠. 여기도 5수, 5수. 이게 통계로다가 보면은 보통 3.5수, 3수에서 3.5수가 최하로 나오는데, 요 세 번만 2수가 껴있네요. 2수가 몇 개가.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호수별 정리 2차입니다. 2차. 이거는 2차 거는 지금 보여준 거 1부 영상, 2부 영상에 그 데이터대로 해가지고 나온 겁니다. 요거 잘 봐주시고요. 지금 요 파란 박스 안에 보시면은 거의 대체적으로 당번들이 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요 파란 박스 안에서 선택만 잘 하시면은 그래도 최하 3.5수 이상으로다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945회까지는 그나마 괜찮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 946회부터 지금 성적이 굉장히 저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성적이 굉장히 저조하니까 이게 한번 흐름이 바뀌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945회 밑으로는 성적이 그래도 어느 정도 꽤 잘 나왔었는데 보시면은 945회도 5.5수, 요 파란 박스 안에 당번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940회도 요쪽에 6수 다 들어가 있고, 939회도 5수 들어가 있습니다. 박스 안에, 파란 박스 안에. 여기도 5.5수, 파란 박스 안에 5.5수 다 들어갔고요. 937회도 5.5수 들어가 있고, 936회는 5수, 여기도 935회도 5수 들어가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2.5수밖에 안 들어가 있네요. 933회도 뭐 5수 들어가 있고, 뭐 대체적으로다가 지금 흐름이 한 번이 바뀌었는데, 그게 요번에 여기서 951회에서 끝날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까지 다시 또 갈 것인지, 그게 걱정이네요. 지금 코스별 정리 2차 25수, 25수입니다. 좋은 당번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코스 예상번호 1차입니다. 보너스 코스 포함입니다. 코스 포함입니다. 951회는 코스가 4개가 들어가 있죠. 3코스, 0코스, 1코스, 2코스, 이렇게 하면은 5개 들어가 있는 거죠. 2코스가 2개니까. 요것도 코스별로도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코스 예상번호 2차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스 예상번호 2차, 951회 같은 경우는 5수, 지금 3주 연속으로다가 5수씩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여기 9수, 9코스, 보너스 분류 해가지고 8크스, 2크스, 1크스, 0크스, 그쵸? 5개. 요거 1차하고 2차랑 잘 보시고 비교해보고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끝수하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것도 끝수별로다가 번호, 끝수 번호별로다가 이렇게 나눠 놓은 겁니다. 나눠 놓은 거니까 요 끝수에 맞춰서 체크하신 다음에 가져갈 건 가져가시고 버릴 건 버리시고 그렇게 하면은 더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둘, 넷, 다섯, 여섯 개. 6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끝수만 잘 맞춰버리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마표를 이렇게 번호를 뽑아 놨지만은 여기서 더 추가하고 싶은 분들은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42번은 나올 것 같으면은 42번 더 집어넣고, 뭐 6구수가 날 것 같으면은 6번 한번 집어넣고 해가지고 번호를 맞춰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3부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952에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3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